갈라디아서 3장 13절 14절 두 절 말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 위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십자가의 도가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무슨 사건입니까? 십자가는 바로 죄를 사하여 준 사건이십니다. 할렐루야. 주님이 우리 죄를 사하여 줬어요. 그런데 이 죄가 사함 받으면서 여러 가지 일들이 동시에 이것 때문에 다른 일들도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 대표적인 말씀을 오늘 본문에서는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뭐 받은 바 됐다고 합니까? 저주받았다는 거예요. 죄에 따르는 결과가 뭡니까? 저주예요. 우리가 저주라고 할 때 저주 사역이 있고 재앙이 있어요. 저주와 재앙. 내가 너를 저주하노라, 이 말은 뭡니까? 이거는 말로 그를 악담한다든지 또 잘 되나 보자 이런 건 저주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건 우리가 축복이란 말과 그 복이란 말을 혼용합니까 아닙니까? 축복이란 말은 길쭉자의 복복자가 돼서 복을 빌어주는 것을 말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축복하소서라고 하는 말은 사실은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게 돼 있어요. 하나님이 무슨 다른 사람 복을 빌어줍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김성란 권사님을 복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복은 우리가 빌어주고 복을 주시는 분은 누구시고? 하나님이시고, 우리에게 주어지는 복이 있고 근데 복을 빌어주는 거예요. 근데 저주라고 할 때도 역시 저주 사역, 저주를 명하는 일이 있고 그 저주가 맺히는 것은 재앙이라고 하겠죠. 그런데 우리도 이것도 그냥 혼용해서 막 쓰고 있는 거예요. 죄에 따르는 저주가 있는데 그 저주들은 굉장히 다양합니까? 한 가지입니까? 다양합니다. 다양해요. 인생에 맺힌 저주는 다양합니다. 질병도 저주가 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때로는 질병도 저주가 되지.
때로는요, 물질도 저주가 됩니까? 안 됩니까? 물질이 막힌 것도 저주가 됩니다. 성경 한 번만 더 찾아볼까요? 고린도후서 8장 9절. 찾은 분들 다 같이 한 번 더 한번 읽어봅시다. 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여기서는 우리나라 문장에 부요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부요하게 이렇게 그 부사 형태로 써놨는데요. 원문에는 따라합시다. 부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명사형으로 써놨어요. 자, 부자가 못 되는 것, 물질의 축복을 받지 못한 것도 사실은 뭐 가운데 하나입니까? 저주의 한 형태일 수 있다. 한 형태일 수 있다. 자, 사람들 사이에 관계가 너무 악한 것도, 관계 맺기가 잘 안 되는 것도 저주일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것도 저주일 수 있다. 저주일 수 있다. 자, 삶의 다양한 저주들을 누가 짊어졌다고 합니까? 예수님이 짊어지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보세요. 문제는 뭡니까? 나도 아플 때 있습니까? 없습니까? 돈 모자라고 쩔쩔맬 때 있습니까? 없습니까? 관계 속에서 마음 하나를 내려놓는 게 말처럼 쉽지 않아도 그 노래를 쉽게 부르는데 진짜 요그마한 거 하나 못 내려놔서 그것 때문에 섭섭하고 그래가지고 마음 상해 며칠 끙끙 앓고 그러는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게 우리가 예수를 믿는데도 못 누리고 있는 거 맞습니까? 못 맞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이 이런 모든 저주들을 다 짊어지셔서 십자가에 짊어지시고 우리 죄를 속량하실 뿐 아니라 모든 저주를 끊어주시고 모든 저주를 끊어줄 뿐 아니라 그런 저주를 가져다주는 사단의 세력을 다 이겨주셨는데도 우리는 거기에 된통당할 때가 너무 많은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왜 이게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의 삶처럼 그냥 이렇게 되어버렸습니까? 왜 그런가 하면요, 십자가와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 중에 한 가지는 십자가와 눈높이가 안 맞았어요.
뭐가 안 맞았어요? 눈높이가 안 맞았어요. 예. 자, 오수 권사님이 백화점에 갔습니다. 손주를 데리고 갔습니다. 손주하고 막 이리 코너 저 코너 돌고 옷도 보고 뭐도 보고 보고 왔어요. 그래가지고 애한테 뭐 맛있는 것도 사주고 해서 백화점 가서 쇼핑하고 신났습니다. 그리고는 집에 왔어요. 그리고 아한테 야야 백화점 가 재밌었지? 그 갖는 거 재밌었는가 한번 그림 한번 그려보자. 그리고 권사님도 그림 하나 탁 그립니다. 뭐 이렇게 옷 봤던 거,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텔레비전, 큰 텔레비전 봤던 거, 이런 거 그림을 쫙 그렸어요. 옆에 있는 손주는요, 다 그림을 그렸습니다. 아줌마도 궁디만 큼지막하게 그려놨습니다. 왜? 자기 눈높이에는 뭐만 보이니까? 궁디만 보이니까. 뭐 눈엔 뭐밖에 안 보인다고 하듯이 예수님의 십자가와 눈높이가 맞아지면, 예수님의 십자가 눈높이가 딱 마주치는 순간에 우리 모든 저주는 예수님에게 넘어가고 예수님이 받아야 될 모든 권세와 능력과 은혜는 우리에게 쏟아지는 거예요. 그게 십자가의 영광입니다.
아멘.
어떻게 하면 여기에 그 눈높이가 맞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예. 따라합시다. 하나님 앞에 정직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정직해야 됩니다.
많이 배우면 됩니까? 아니요. 오히려 그게 방해될 때가 많아요. 예? 기본적인 복음에 대해서 배워야 되지만은 오히려 많이 배운 지식이 방해될 때도 많아요. 십자가 앞에 정직해지면 그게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럴 때 모든 저주들이 그냥 십자가에서 완전히 쓱 녹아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밥을 이래 하면은 물이 몇 도에 끓습니까? 100도. 100도까지 착착착 끌어올리는 시간이 중요하죠. 그러면 97도, 8도 거품만 뽀글뽀글 올라오고 아무 일이 안 일어납니다. 그런데 100도가 되면 팍 올라오잖아요. 그 온도가 딱 되는 순간에 그게 확 그냥 그렇게 되지잖아요. 똑같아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요, 십자가와 눈높이가 되면 우리 인생에 하나님으로부터 누릴 수 있는 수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수많은 것들이 있는데 이게 안 돼서 우리는 못 누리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정직. 하나님 앞에 정직해야 돼요. 감추지 말고 정직해야 돼요. 이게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간절함이에요.
간절하게 딱 나가다 보면 어느 순간에가 이게 빡 열려지는 거예요. 언제 한번 우리의 장재천 목사님을 한번 뵈실 거예요. 뵈실 건데 그분이 와서 직접 간증을 해야 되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이분이요, 들금하게 신학을 하고서 장로님으로 있다가 아파트를 다 사는 거 흐뭇해가지고 이렇게 보고 있는데 갑자기 주님의 음성이 들린 거예요. 전도사가 집이 너무 크다. 그 음성이 들립니다. 하나님, 저 전도사 아닌데요. 장로인데요. 그러니까 그리고 그날 그 음성 떨어지고 하나님 왜 이런 소리 하지? 내가 잘못 들었나? 이랬어요. 근데 사모님이 어디 잘못 보증을 썼다가 아파트 한 채를 몽창 날려버린 거예요. 몽창 날려버리고, 그리고는 그러면 재개하려고 돈 이리 모으고 저리 모으고 이래야 되는데 이분이 기도하러 갔다가 그냥 하나님의 응답받고 남은 돈 다 정리해서 사모님한테 주고 당신이 애들 키워라. 난 이제부터 하나님이 부르셨으니까 종의 길을 간다. 신학교를 들어가 버린 겁니다. 신학교를 들어가서 기적같이 그렇게 졸업을 하고서는요, 어디 누가 써줘야 말이죠. 교육전사로 나가려고 하는데 갈 데가 없는 겁니다. 나이는 많이 들었고 하니까. 그래서 개척을 해야 되겠다 싶은데 개척을 해가지고 돈도 없고 개척해가지고 이것을 할 만한 능력도 없는 것 같고, 그래서 이분이 이제 기도 생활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요, 이분이 부천에 가면 실로암 사역센터라는 데가 있는데 거기 가서 이제 영적 훈련을 받는데 거기는 주구장창 회개를 시키거든요. 종이 쪼가리 놓고 A4 용지 이만한 거 놓고요. 회개 기도를 하루에 8시간씩 막 시켜요. 나는 우리 마누라가 하길래 한번 해봤다가 조미수 생각했더라. 자, 그런데 이분은 하나님 앞에 그것밖에 자기 인생에 목회를 어떻게 해볼 만한 길이 없으니까 이 간절함 가지고서 그것 붙잡고 정직하게 그냥 부딪히는 거. 그런데 그렇게 내가 그렇게 접근해 갈 때 따라서 내가 그렇게 하면 성령이 끌어주신다.
내가 그렇게 하면 성령이 끌어주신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느 날 갑자기 성령이 그 목사님의 회개를 확 끌어주시는 거예요. 확 끌어주시는데 그 종문 안에 보면은 혈기 분노에 대한 회개가 있어요. 혈기 분노에 탁 왔을 때 성령이 확 불을 질러 버리시니까 갑자기 자기가 혈기 내가지고 자기 딸이 마음에 상처받고 그냥 비행접시 집에서 휙 날아다녔던 그런 것들, 그 자기가 장로님이 됐는데도 혈기가 안 떨어져가지고 혈기 때문에 그렇게 여러 사람 어렵게 했던 것들에 대해서 회개가 터져버린 겁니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뭐가 눈높이가 맞아집니까? 십자가와 눈높이가 맞아졌어요. 십자가와 눈높이가 딱 마주치니까요, 그냥 회개 속에서 빨려 들어가서 천국을 들어가 봅니다. 그리고는요, 능력 받았죠. <laughs> 그분은 목사님이고 사명을 감당해야 되니까 능력 받는 게 그의 저주가 끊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의 저주는 뭡니까? 질병이 될 때도 있고 물질이 될 때도 있고 돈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관계의 문제도 있고, 어쨌든 이러저러한 것들을 십자가와 눈높이가 맞아지는 그 간절함의 순간을 지나가면서 뻥 뚫어지는 겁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걸 경험하고 나가면요, 십자가 바라볼 때에 남들이 여사라 바라보듯이 그래 바라보이지 않아요. 나 위해 죽은 예수님이 생생한 사건인 것입니다. 생생한 영광인 것입니다. 그 십자가의 영광 안에서 용서받지 못할 죄도 없고 용서하지 못할 사람도 없어지는 거예요. 네? 그 십자가의 영광을 체득하면서 끊어지지 못할 저주도 없고, 네? 못 이길 사단의 권세도 없는 것입니다. 그게 다 평정이 되고 놀라운 새 은혜가 그의 인생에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어떤 사람들은요, 이 십자가와 눈높이가 맞아지는데 평생에 용서할 수 없는 그 사람 때문에 너무 마음이 힘들어. 너무 마음이 힘들어서 주님, 난 왜 그 사람이 용서가 되지 않습니까? 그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내가 그 사람 용서할 수 없는 내가 그런 못된 심성이 있는 겁니다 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가다가요, 이게 하다 보면 누가 끌어준다고요? 성령이 끌어준다니까. 성령이 확 끌어주시는데 그러면서 그의 십자가를 쑥 지나갑니다.
정직함과 간절함이. 할렐루야. 정직함과 간절함이 그 십자가를 쑥 지나가게 합니다. 임채홍 목사라고 이 친구는 그렇게 자기 아버지로 받던 상처 때문에 그걸 쑥 지나갔더니 그때부터 하나님이 재정을 1억을 주셔가지고 교회를 개척해야 되는데 돈 1억 문제가, 돈 문제가 다 해결된 거예요. 여러분, 돈 문제 하나 해결된 문제가 문제가 아니고 인생을 풀어가는 지혜를 얻게 된 겁니다. 할렐루야. 인생을 풀어가는 지혜를 얻게 된 거예요. 예. 창세기에 나오는 야곱이라고 하는 사람도요. 야곱은요, 누구하고 얽혔습니까? 관계가 얽힌 거예요. 누구하고요? 형 에서하고 한 배에서 나서 한날 태어난 쌍둥이 형제가 원수도 이런 원수가 없이 못 죽여서 안달난 사이가 되어버린 겁니다. 이 관계가 엉클어졌는데 야곱이요, 우리가 보통 기도하면 이렇습니다. 예를 들면, 자, 오석 권사님이 옛날에 기도 많이 하셨죠. 권사님, 그지요? 예, 그래서 많이 하셨어요. 근데 자, 기도하면 어떠냐면, 누구 보세요? 누구? 자, 강만중 집사님에서 기도합니다. 자, 오석 권사님이 강만중 집사님에서 기도합니다. 자, 막 기도하면요, 이거 막 강 집사님 어디 아파요. 아프다고 합시다. 만약에 어디 아프고 문제가 있어서 어려움이 있어서 중보기도를 부탁해서 막 기도를 해서 오석 권사님 열심히 기도합니다. 쫙 기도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면 이 사람 강 집사님을 잡고 있는 사단의 권세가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을 수 있잖아요. 사단의 권세가 막 기도하면은 성령이 이걸 건드리니까 얘가 알까요, 모를까요? 알잖아요. 이게 뜬다고요. 그래서 영적 전쟁이 시작되는 거예요. 내 거하고 싸우는 겁니까? 이럴 때는 강집사님 안에 있는 거 싸우는 겁니까? 강집사님을 괴롭히는 사단의 권세와 싸우는 거예요. 막 싸워서 이 어둠의 권세가 확 떠나가면 병이 낫기도 하고 물질이 풀어지기도 하고 보통 그렇게 응답이 이루어져요. 그래서 따라 기도할 때는 깡다구가 있어야 됩니다.
기도할 때
이거를 영적 전쟁가 없네. 왜 기도하다가, 그래서 기도하다 보면은 이게 어떠냐면요, 막 강만중 사람이 기도하는데 기도가 너무 잘 돼요. 잘 되는데 이상하게 깊이 딱 들어가면 기도가 탁 막힙니다. 기도가 딱 막힐 때 기도가 막히니 그만해야 되겠네 아니고 그때 조금 더 기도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좀 더 기도하면 이게 뻥 뚫리면서 이걸 돌파라 그래요. 어둠의 권세가 뻥 뚫어지면서 문제가 다 해결되는 거예요. 네. 조영기 목사님이 자기 아들이 죽었거든요. 번데기 먹다가. 그런데 자기 아들 죽었는데 아들 죽은 거 놓고서 막 기도를 하는데 그 성령 충만한 양반이 기도가 한마디도 안 나오고, 기도가 한마디도 안 나와가지고 그냥 주리를 틀면서 하나님한테 그냥 막 버티고 있는. 근데 이 버티는 시간을 딱 지나고 나면 하나님이 새 힘을 주신다. 그 다음에는 막 기도하는데 이게 딱 돌파가 되는 거야. 딱 돌파가 되면 그 다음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했더니 애가 벌떡 일어나가지고 토해버리고 나왔대요. 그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 생활하면서, 앉아주세요. 기도 생활하면서 응답을 경험한 사람들은 다 이런 식의 응답들을 경험합니다. 많은 경우 그래요. 처음에는 기도가 잘 돼요. 잘 되는데 그 사람을 위해 중보하는데 그 사람에 있는 어둠의 권세가 같이 부딪히니까 기도가 막힌다고. 막혔는데 막힌 것을 계속 뚫고 나가면 이게 뻥 뚫어지면서 그 문제도 해결되고, 몇 번 그렇게 하다 보면 문제도 해결되고 질병이 낫기나 물질의 문제가 풀리기나 어떤 사단의 권세가 탁 떠나가면서 풀어지는 거예요. 예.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품삯을 10번이나 바꿀 때마다 라반 안에서 역사하는, 품삯을 안 주려고 하는 이기심의 그 사단의 권세와 부딪혀 싸우면서 하나님의 응답을 끌어내고 10번의 품삯을 다 승리했습니다. 할렐루야. 어떻게 승리해? 이런 식일 거예요. 제가 기도하면서 경험해 보니까. 그래서 깡다구 있게 기도하면 응답 떨어진다. 야곱이 알아요. 야곱이 그래서 형 에서가 400명의 군사를 거느리고 오는데 또 간절함으로 그냥 깡다구 있게 밤을 새고 기도하면 되겠지 하면서 기도하는데, 여러분 기도하는데 마귀가 오는 게 정상이란 말이에요. 이럴 때는 에서를 잡고 있는 사단의 권세가 확 뜨고 내 안에 있는 성령 힘을 입어서 영적 전쟁하면서 확 돌파하고 나면 그 다음날 이겨버리거든요. 그래 될 걸 기대하고 했는데 와야 될 마귀는 안 오고 누가 오십니까? 하나님이 오신 거예요. 하나님하고 지금 야곱하고 씨름하게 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야곱이 하나님 앞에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정직해집니다. 너 이름 뭐냐? 야곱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영적 전쟁 승리하게 준 게 아니고 그를 피 묻은 십자가의 눈높이를 다 맞추시면서 그 환도뼈를 쳐버리시고 오히려 그는 철저하게 낮아지는 사람이 됐어요. 할렐루야.
그랬더니 하나님이 에서와 싸워 이기지 않고 사랑의 승리를 할 수 있는 은혜를 열어주신 겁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서 십자가와 눈높이가 맞아질 때마다 이런 놀라운 은혜들이 우리의 삶에 풀어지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고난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어떤 상처가 있습니까? 어떤 죄가 있습니까? 어떤 저주가 있습니까? 무엇이든지 간에 그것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간절하게 나가다 보면요, 어느 순간인가 십자가 눈높이가 다 마주치면서 불이 팍 오게 된다고. 성령의 불이 퍽 떨어지면서 어둠의 권세는 떠나가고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회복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건 예수님이 주려고 한 거였습니다. 따라서 부요하신 자로서 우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해지심을 인하여 나로 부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예. 이사야서 53장은요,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무엇을 얻었도다? 나음을 얻었도다. 예수님이요, 채찍에 맞을 때에요, 육체가 상할 이유가 없는 그분이 육체가 상하시고 우리는 나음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분이 나무 위에 달려서, 유대 신명기에서는요, 나무 위에 달린 자마다 저주받은 자라 그랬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은요, 사람을 목을 쳐서 죽이지 나무 위에 달아 죽이지 않아요. 어저께사에 맞지요? 예. 그래요. 그런데 예수님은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시는 거예요. 왜? 저주를 받아야 되니까. 예수님 왜 저주받아야 됩니까? 우리 인생의 수많은 저주들을 다 짊어지시려고. 할렐루야. 주님이 가시관 쓰시고 우리가 면류관 받는 거예요. 주님이 빨가벗김 당하시고 우리는 의의 옷을 입는 거예요. 오남선생 맞지? 네? 주님이요, 네? 아버지의 하나님의 아들이시 버림받으시고 저와 여러분은 택함을 받는 거예요. 예수님 십자가의 마지막 말씀이 뭡니까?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말은요, 다 계산했다라는 뜻이에요. 우리의 죄에 대해서 그분이 저주 받으시고 받을 것 다 받아서 다 계산했어요. 우리가 십자가와 눈높이가 맞으면 주님이 계산 다 해놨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공꼴로 먹으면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오늘 저녁에 우리 여기 공사하고요. 예, 소라분식에 가서 밥 먹었어요. 밥 먹었는데요. 우리는 광주 사람은 내가 밥 포도 먹고 포도 나와봤습니다. 계산은요, 알아서 해라 하고 맡겨놓고 나왔어요. 보세요. 계산 내가 해야 됩니까? 누가 해주면 됩니까? 누가 해주면 되잖아요. 우리 인생에 질기고 질긴 죄에 대한 계산을 예수님이 다 해놓으셨습니다. 우리는 그걸 믿고 믿음 가운데서 내 것으로 눈높이가 맞으면 내 것으로 취하는 영광이 우리에게 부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노래 하나 부릅시다. 찬송도 아니고 노래죠, 뭐 이건요. 시작. 발자 고쳤네. 알겠어? 그러면 시작. 발자 고쳤네. 발자 고쳤네. 예수 내 발자 고쳤네. 발자 고쳤네. 발자 고쳤네. 예수 내 발자 고쳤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 내 발자 고쳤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 내 발자 고쳤네. 아멘. 저주의 팔자가 축복의 팔자로 바뀌는 거예요. 사망의 팔자가 생명의 팔자로 바뀌는 거예요. 인생에 아주 어두운, 어떤 어두운 이것이든지 예수님 안에서 복되고 아름다운 인생으로 바뀌어지는 겁니다. 뭐만 하면요? 십자가와 눈높이가 맞기만 하면. 할렐루야. 그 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의지합니다. 꼭 예수님 안에 승리하는 우리 성광의 모든 성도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고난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와 눈이 마주치고 마음이 부딪히고 아버지 하나님 인격이 부딪혀서 그 십자가를 통해 우리에게 영광을 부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바쁜 농번기라 아버지 여러 가지에 분주하지만은 주님 이 고난주간을 마음에 깊이 새기게 하시고 예수 더 닮아가는 삶의 여정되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함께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